멕시코 시티에서 발생했던 1985년 미국 마약 단속청 요원 살해 배후에 있는 악명 높은 마약왕 라파엘 카로 퀸테로가 멕시코 교도소에서 출옥한 뒤 마약 밀매 제목으로 다시 수감된 후 출감한 지 거의 10년 만에 멕시코군에 의해 체포됐다고 멕시코 정부가 밝혔습니다. 멕시코 해군 관계자도 퀸테로의 체포를 확인했으며 카로 퀸테로가 체포된 시간이 정오쯤으로 확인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카로 퀸테로는 1985년 미국 마약단속국 요원 엔리케 키키캄 아레나를 납치하고 살해한 혐의로 40년형을 선고받았지만 28년의 수감 생활을 마치고 2013년에 가석방됐고 그의 잔혹했던 살인사건은 미국과 멕시코의 관계가 서먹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과달라하라 카르텔의 전 지도자인 카로 퀸테로는 그 이후로 마약 밀매를 재개하여 멕시코 북부 국경 지역인 소노라에서 세력 간의 유혈 싸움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카로 퀸테로가 체포된 지 몇 시간 후 멕시코 해군 헬리콥터가 시날로아 로스 모치스 인근에서 추락해 탑승자 9명이 사망했다라고 해군 공보실을 이끄는 호세 오로즈코 소장이 말했습니다. 오로즈코는 그것이 격추되었다는 증거도 없고 카로 퀸테로가 타고 있었다는 증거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현지 언론들은 카로 퀸테로를 구출하기 위한 마약 카르텔이 벌인 사건으로 추측된다고 보도했습니다. 멕시코 안드레스 마누엘 로페즈 오브라도르 대통령은 마약왕을 구금하는 것에는 현재 관심이 없으며 다만 폭력 사태가 발생하지 않는 방향을 선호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마약왕의 체포는 멕시코 대통령인 로페즈 오브라도르가 백악관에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을 만난 지 며칠 만에 이뤄졌습니다. 멕시코가 미국 기관의 운영을 제한하는 법률을 제정한 후 멕시코 정부와 미국 마약 단속청 사이에 긴장감이 감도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멕시코에 있는 미국 마약 단속청의 새 수장은 미국 관리들이 멕시코와의 관계 진전의 의미로 발행한 비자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마약왕 카로 퀸테로가 체포되기 직전 켄 살라자르 미국 대사는 기자들과 만나 안보 관계에 진전이 있었다고 말했다. 살라자르 장관은 외무장관과 안보 내각 그리고 내 오른쪽에 앉아있는 새 미국 마약 단속청 국장을 포함한 모든 기관과 회의를 가졌다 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멕시코에서 환영받지 못했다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며 멕시코와 미국 마약 단속청 간의 굳건한 우호도를 내비쳤습니다. 항소법원은 2013년 카로 퀸테로의 판결을 뒤집었지만 대법원은 판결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연되면서 마약왕 카로 퀸테로는 법원에 대기 중인 차량에서 도주를 감행하게 됩니다. 현재 그는 미 국무부에 2천만 달러의 현상금이 걸렸고 FBI의 수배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는 2018년 FBI가 선정한 10대 지명수배 명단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카로 퀸테로는 1970년대 후반 미국의 헤로인, 코카인, 마리화나를 공급한 주요 공급업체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1984년 마리화나 농장 급습에 대해 다른 카르텔 세력인 카마레나를 비난했습니다. 1985년 카마레나는 카로 퀸테로의 명령으로 과달라하라에서 납치되었고 카마레나의 시신은 고문의 흔적이 남아있 채로 한 달 후에 발견되었습니다. 미국 마약 단속청 전국제 운영 책임자인 마이크 버질은 카로 퀸테로가 최근에 그가 시날로아 카르텔과 함께 활동을 재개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카로 퀸테로가 이미 한번 멕시코 교도소에서 출감한 것을 본 후 버질은 멕시코 정부가 다시 한번 위험을 감수하지 않기를 희망한다면서 가능한 미국 범죄인 인도 요청에 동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